존 역할을 맡게 된 최석진입니다.
배우 현석준입니다. 존 역할을 맡았습니다.
존 역할을 맡은 배우 홍승안입니다.
바이런 역할을 맡은 배우 주민진입니다.
바이런 역을 맡은 박정원입니다.
바이런 역할을 맡은 손유동입니다.
네, 뮤지컬 더 테일 에이프릴 풀스는 사월 일일 그 하루간에 일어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는데요. 어느 날 이제 작가 지망생인 존에게 굉장히 미스테리한 사건들이 일어납니다.
존이 쓴 작품인데 바이런의 이름으로 작품이 출간이 됩니다. 그리고 바이런 남작이 찾아오게 되는데 존과 바이런 사이에서 나타나는 진실공방, 그런 심리전을 다룬 작품입니다.
각자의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이고 그 이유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끊임없이 질문하는 작품이니까요. 오셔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맡은 존이라는 캐릭터는 어, 유능한 의사이자 작가를 꿈꾸는 작가 지망생이기도 한 그런 인물입니다.
최연소로 몽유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박사학위를 받았던 아주 수재입니다. 이과생임에도 불구하고 소설을 출간할 정도로 안에는 풍부한 감수성을 가지고 있는 인물인데요. 이성과 감성을 다 가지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아마 연기할 때 조금 더 풍요롭게 혹은 다채롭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제가 맡은 존 폴리도리는요, 뱀파이어라는 소설을 쓴 사람입니다. 하지만 제 이름이 아니라 바이런의 이름으로 세상에 나왔죠.
제가 맡은 역할은 영국 낭만주의 문학을 선도하는 작가 바이런입니다. 당대에 굉장히 멋진 분이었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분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저도 뭐 외모나 말투나 성격들을 많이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의 시들을 보면 굉장히 아름답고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높이 평가를 받고 있더라고요. 과연 그 완벽한 시를 쓴 바이런은 완전한 존재일까? 불완전한 바이런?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시를 굉장히 완벽하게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.
그만큼 또 이면에는 굉장히 외로운 모습과 비춰지는 모습과 다른 어떤 내면의 고민이나 고통 같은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.
늘 새로운 작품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설레는 일인 것 같아요. 더군다나 이렇게 만나보지 못했던 컴퍼니와 그리고 스태프분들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또 함께 이렇게 좋은 작품을 할 기회가 주어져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랜만에 창작 뮤지컬 이인극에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이 기회를 잡게 돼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영광입니다. 부디 잘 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작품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참 기쁩니다. 새로운 창작물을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해드리고 영원히 남을 수 있도록 여섯 명의 배우가요 모두 힘 뭉쳐서 뜨거운 작품 만들려고 노력 중입니다. 와서 그 뜨거움 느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 오세요.
워낙 창작 작업을 좋아하는데 대본을 보고 너무 흥미가 생겼어요. 제가 느끼는 즐거움, 신기함 이런 것들을 관객 여러분들께 좀 전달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. 뮤지컬 더 테일 에이프릴 풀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
좋은 창작진과 너무나 좋은 배우들을 또다시 만날 수 있어서 기대가 됩니다. 더 테일 에이프릴 풀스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에 서경대학교 공연예술센터 스콘 이관에서 공연이 됩니다. 아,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고요. 창작 초연이니까 굉장히 재미있게 잘 만들어진 공연으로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. 기다리고 있을게요.
항상 처음 만들어지는 작품을 들어갈 때는 굉장히 설레고 기분 좋고 저희 작품 색과 마찬가지로 이면에 두려움과 또 떨림 같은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두려움과 떨림을 확신으로 만드는 연습을 해서 꼭 좋은 공연으로 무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삼월 삼일부터 오월 이십이일까지는 약속 잡지 마세요.